행복 끝, 불행 시작이구나.
학교는 왜 다니는 건지 원.
은수야, 방학 동안 뭐 했어? 연락도 안 되고.
가족이랑 해변가에서 놀다 왔어.
좋았겠다. 나도 좀 데리고 가지 그랬냐?
어, 영진이!
오, 상화!
야, 하얀 피부가 다 타서 왔어. 어디 갔다 온 거야?
어? 이 형아가 말이야. 바닷가 가면 무도회를 다녀왔다 이거야. 근데 거기서
유나, 나 거기서
뭔데? 무슨 일 있었어?
완벽한 하루를 보냈었지. Summer loving 해질녘에
Summer loving 황홀하게
난 만났지 화끈한 그녀.
안 만났지 달콤한 그애.
Summer day 그 짧은 만남 oh, 지난 summer night. Tell me more, tell me more.
어디까지 갔어?
Tell me more, tell me more.
있는 거야?
파도가 밀려왔지. 하얀 파도가 감싸줬지.
그녀를 내가 구했지.
그애는 너무 수줍었지.
Summer sun 그 짧은 만남 oh, 지난 summer night.
Tell me more, tell me more. 친구들 다 간 거야?
Tell me more, tell me more.
솔직히 말해, 너 키스했지?
치고 기회는 왔지.
지고 슬픈 goodbye.
뜨거운 열정의 키스.
뜨거운 작별의 눈물.
Summer love 그 짧은 만남 oh, 지난 summer night.
Tell me more, tell me more. 궁금해 미치겠네. Tell me more, tell me more.
야, 말해봐, 말해봐.
하늘에서 나 별의 뉴스.
밤새던 해변의 밤
순수한 우리의 사랑.
끝내줘 내 맘 알지. Summer 그 짧은 만남 지난 summer night. Tell me more, tell me more.
좋아 보여?
Tell me more, tell me more.
어떻게 난 안 될까?
아쉽게도 그 애는 가고
아쉽게도 난 보내줬지.
지금도 날 기억할까?
지금 걘 무얼 할까? Summer Dream 그 짧은 만남 지난 summer night.
그래서 걔 얼굴도 몰라?
응, 가면 무대였으니까. 근데 노래를 불러줬는데 목소리가 참 좋았어.
완전 짱이었겠다.
어우, 답답해. 그래서 걔 이름도 몰라?
오! 근데 걔가 아주 좋은 향기가 났어. 딸기향 같은.
달콤한데. 야, 그래서.
귓가에 들리는 라디오 왜 이리 내 맘을 울리나. 간밤에 흐르는 저 노래 왜 내 맘 이렇게 흔드나. 이 세상 어딘가에 내 사랑 그녀가 기억나요. 느껴져요 첫사랑의 순간들이. Do some magic changes 내 마음속에 저 멜로디 변치 않을 저 멜로디 다시 내게 돌아와. Please come back to me. Please return to me. Don't go away again. 당신의 그 노래 다시 속삭여봐요 단 한 번만. You always in my heart. Oh my darling, oh yeah.
F F G G G G7. 한밤에 흐르는 레디오 나 항상 기다린 그날들 귓속에 남겨진 나의 But I'm singing as a prayer. 슬픈 베이스가 울려 깊은 드럼이 울려 떨려와요 느껴져요 뜨거웠던 그날 밤. Whoa, whoa, yeah. How much I want you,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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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much I need you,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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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much I love you. But I'm singing as a cry. 한밤에 흐르는 라디오 나 항상 기다린 그날들 귓속에 남겨진 last goodbye. But I'm singing it's a cry, yeah, yeah. 슬픈 베이스가 울려 깊은 드럼이 울려 하! 떨려와요 느껴져요 뜨거웠던 그날 밤. Whoa, whoa, my darling, I want you, I need you, I love you forever. I want you, I need you, I love you forever and never and never and never. Whoa, forever. Whoa, man.
야, 남자인 내가 봐도 너 진짜 멋있다, 야.
아,
야! 넌 노래만 해야 돼. 노래할 때 빼고는 완전 찐따야, 찐따. 9년이네?
아이, 참아, 참아. 유나야, 안녕. 사랑해.
어우, 야, 연수야, 빨리 가자.
에이, 우리 유나 삐쳤어요. 지 얘기도 아닌데. 어?
딸기요.
웬 딸기야?
설마.
아, 또 어디가 영진아! 야!
내 맘 깊은 곳엔 슬픔이, 가슴 어딘가엔 아픔이, 넘치는 그리움, 이게 사랑인가요? 왜 난 바보처럼 여기에서 그저 아쉬움에 눈물뿐. 사실 너에게 난 그 어떤 의미도 아니지만 난 오직 너만 생각해. 이제는 사랑에 빠져버린 어쩔 수 없는 나의 영혼, 너에게 빠진 그 순간부터 오직 너만 생각해. 오직 너만 생각해. 너는 이런 나를 알고 있니? 지금 나의 모습 보이니? 네 맘 알고 싶어. 네 맘속의 진실을 난 오직 너만 생각해. 이제는 사랑에 빠져버린 어쩔 수 없는 나의 영혼, 너에게 빠진 그 순간부터 오직 너만 생각해. 오직 너만 생각해.
걔가 그렇게 좋아?
붙여지지가 않네.
그럼 가면무도회장에 다시 한번 가봐.
어떡해, 나 혼자?
내가 같이 가줄게. 친구 좋다는 게 뭐냐?
엄마한테는 뭐라고 하지?
나랑 과제 때문에 답사 간다고 하자.
야, 어디 간대? <laughs> 야, 나도 가자, 나도 가자, 나도 데려가. 어?
네가 왜 여길 끼어들어? 꺼져.
야, 너도 내가 있는 게 좋잖아. 왜 그래?
너 같은 애를 누가 좋아한다고 그래. 아, 진짜 웃겨.
야, 여자 둘이 가면 위험해요. 오빠가 지켜줄게.
그만해! 상아야, 너도 같이 가자.
그래, 바로 그거지. 오빠만 믿어라, 두 여자. 내가 지켜준다. 근데 어디 가는 거야?
너 진짜 맞아야겠다. 이리 안 와!
아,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따라갈 순 없지, 그치? 어?
이번 주 토요일 오케이?
그래.
야, 너 이리 안 와!
부럽다.
누가 울어?
네가 알 바 아니잖아.
참. 아, 너 그리고 너 이리 좀 와봐라.
너 왜 이래?
어? 아니 이리 좀 와보라니까? 아닌가? 야, 잠깐만!
어? 야, 일찍 또 왔다?
누구세요?
아우, 진짜.
아, 유나냐? 이거 나인 줄 어떻게 알았어?
딱 봐도 촌스럽잖아.
아, 그러냐? 근데 너 좀 이쁘다.
어?
얼굴을 가면으로 가려서.
아, 죽는다!
<laughs> 어, 무서워. 야, 영진아, 여기야.
어, 야야야야야야.
어.
야, 여기가 거기야.
거기가 어디야?
그 딸기장난에 만난 곳.
아, 진짜?
아, 일단 장소. 걔 한번 찾아보자.
어?
맹수는 아직 안 왔나?
야, 걘 됐고 일로 와봐. 나 너한테 할 얘기 있어.
아, 뭔데?
중요한 얘기야. 가면 좀 빼봐.
아씨, 왜?
못할게. 너 있나? 넌 네가 원한다면 옷 한번 벗지. 너도 좋을걸. 섹시한 궁뎅이 오프닝 너만을 위해
나만을 위해.
여러 번 까봤는데 이번엔 이상하네.
왜 부끄러울까? 네 앞에서, 네 앞에서 아 섹시한 궁뎅이 어머니 보여줄까?
섹시한 궁뎅이. 빨리 보여줘.
귀여운 궁뎅이 어머니 네 것도 볼래?
귀여운 궁뎅이. 내 거는 안 돼.
일단 내 궁뎅이 보여주면 너도 뭔가 해줘야지. 무닝 give and take 자세를 잡을게.
여기로 오면 돼.
어머니 보여줄까?
빨리 보여줘.
데이트 해줄래?
엉덩이 까면
어머니 너만을 위해.
나만을 위해.
유나야!
귓가에 들리는 라디오 왜 이리 내 맘을 울리나. 한밤에 흐르는 저 노래 왜 내 맘 이렇게.
너 딸기야! 야, 윤수야, 잠깐만! 윤수야! 아, 유나야, 내가 그럴 의도가 아니었다고 100번은 말했잖아.
미쳤어?
앞으로 그러진 않을게. 한 번만 봐줘.
아, 진짜 너 그런 성격 좀 고쳐.
아, 알겠어. 고친다니까. 아, 유나야, 아, 진짜 내 맘 모르겠어?
아. Baby my love, 말로는 표현 못해요. 사과 my love, 언제나 기억해줘요. 사랑밖엔 아무것도 난 몰라요. 편지랑 선물이랑 보내줄 거죠. 핑크로 된 목도리면 좋겠어요. 상아 my love, 상아 my love, 상아 my love, 상아 my love.
없는 세상이 정말 미워요. 참을게요. 당신의 선물 보면서 그것만이 당신을 대신해줘요. 기왕이면 비싼 걸로 보내주세요. 당신 없이 초라한 난 견딜 수 없어. 상아 말러 상아 말러 상아 말러 상아 말러. 사랑에 눈물 나는 당신의 끈하기 귀여운 내 표정을 언제나 막아줘요. 그러니 이제부터 짜게 좀 굴지 마요. 선물이 얼마라고 제발 따지지 말아요. 상아 말러 다음엔 나를 가져요. 입어줄게 보내준 섹시 란제리. 부끄러워 빨개져요 내 얼굴이. 사랑에 빠진 나를 안아주세요. 그러니까 선물 많이 많이 보내줘. 상아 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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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love. 상아 말러. 왜 우냐?
유나야, 내가 진짜 뼈 빠지게 알바해서 내가 너 밍크 목도리 사줄게. <laughs>
<laughs> 너 이런 순해 보일 줄은 몰랐다.
나 원래 순진, 순수, 친절 빼면 시체란 말이야. <laughs> 유나야.
야, 너희 뭐해? 뭐야?
야, 뭐야 이거?
뭐야?
아, 딸기향이다.
뭐라고?
딸기향이야.
얘가 그 목소리야.
뭐?
와우.
연수야, 지금 대답 안 해줘도 돼. 내가 바뀌는 모습 보이면, 그때 가서 판단해줘.
좋아.
어?
너 한번 믿어보겠다고.
Summer loving 해실력에
쌍을 loving 황홀하게
난 만났지 화끈한 그녀.
난 만났지 달콤한 그애.
Summer day 그 짧은 만남 oh, 지난 summer night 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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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more, tell me more 어디까지 갔어? Tell me more, tell me more.
저 파도가 밀려왔지.
하얀 파도가 감싸줬지.
그녀를 내가 구해줬지.
그애는 너무 수줍었지.
Summer song 그 짧은 만남 oh, 지난 summer night.
솔직히 말해, 키스했지?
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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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치고 힘에 빠졌지.
지고 슬픈
뜨거운 열정의 키스.
뜨거운 서머의 눈물.
Summer love 그 짧은 만남 oh, 지난 summer night. Tell me more, tell me more. 궁금해 미치겠네. Tell me more, tell me more.
야, 말해봐, 말해봐.
순수한 우리의 사랑 끝내줘 내 맘 알지. Summer 그 짧은 만남 oh, 지난 summer night. Tell me more, tell me more. Tell me more, tell me more. 함께난 안 될까?